훨씬 더 웅장하다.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프레스티지 사륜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보고 와 소리 한번 할 것 같아요. 차박, 차크닉 물론이고요. 캠핑 갔을 때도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넓습니다. 실내 역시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너무나 이쁘죠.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요, 아이들은 물론이고 장인 장모님까지도 한 번에 태워서 이동할 때 뒤 한번 딱 바라보잖아요. 그러면은 모두가 웃고 있고 행복한 가정, 모든 남자들이 꿈꾸는 그런 가정 꿈꾸시는 분이라면 이 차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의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제가 항상 말하죠. 저는 일반 차량 준비하지 않습니다. 일단 실내 베이지 시트고요. 문 딱 열면요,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는데 와, 엄청 멋있고 이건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스펙 불러드릴게요. 2020년 출고된 차량이며 65,000km 주행했고요. 성능기록부상 조수석 앞문 단순 교환은 있지만 뭐 단차나 특이사항은 크게 없는 차량이며 미세 누유나 누유 또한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스타일테크, 패밀리, 썬루프, 디자인 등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프레스티지 사륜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팰리세이드 풀 옵션은 GV80에 대접해도 절대 꿀리지가 않아요. GV80 풀 옵션 살려면은 아직도 5, 6천대를 호가하고 있거든요. 키로수가 한 6만 킬로라면 그거보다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포드의 익스플로러나 아니면 X7 그런 차량들은 뭐 내가 유지하기도 힘들고 난 수입차는 싫다 하시는 분한테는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6인승 차량이고요. 둘둘둘 포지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상당히 확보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준비한 금액은요, 2,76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내가 3천만 원 언더로 예산을 잡고 계신 분은 이 차 합리적일 것 같아요. 네, 전면부터 차량 상태 둘러보시죠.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팰리세이드 안개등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LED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면요, 와, 전차주분이 양아치스러움은 그냥 아예 빠진 튜닝을 해주신 차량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 그릴이 블랙 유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웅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에는 전방 카메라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측면부로 넘어올 건데요. 측면부 앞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앞 타이어 잔여량은 반 정도 남아있는데 요거는 금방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 타이어는 제가 트레드 많이 남은 걸로 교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휠 또한 만소리 휠은 아니지만 약간 비스무리한 그런 휠이기 때문에 이런 full size SUV에 훨씬 더 어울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dual sunroof와 그리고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제가 이제부터 가까이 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와, 다른 사람이 탈 때 이거 보고 와 소리 한번 할 것 같아요. 일단 아래쪽에 도어 램프 장착되어 있으며 사이드 스텝에 이렇게 LED가 장착되어 있는 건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정말 뭐 한 150, 200돈 할 것 같이 생겼습니다. 뒷타이어 잔여량 한 50% 정도 남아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한번 이렇게 쭉 비춰드릴 건데요. 실내 역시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너무나 이쁘죠. 2열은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네, 2열 탑승했을 때 공간성은 뭐 누구나 다 알죠. 팰리세이드의 공간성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리고 패밀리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가족한테 조금 더 중점을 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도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공조기 버튼도 독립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트렁크 오픈하고 지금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팰리세이드의 공간성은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을 정도로 그냥 엄청납니다. 폴딩을 하게 되면은요, 완벽 평탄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 차크닉 물론이고요. 캠핑 갔을 때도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좌측 하단부에 보면은 지금 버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3열의 의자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기능이고, 제가 트렁크 매트를 지금 빼놨어요. 이거 열고 닫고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공간 살펴봤고 후면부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후면부 테일 램프도 LED tail lamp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잘 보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였고요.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도 보면은 외판 상태에 제가 지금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도어 캐치 쪽에 이렇게 블랙으로 세미 튜닝 해놓으신 것도 약간의 포인트 같고, 썬팅지마저도 반반사 필름인데 제가 이것도 자세히 한번 비춰드릴게요. 이것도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약간 푸른빛으로 이렇게 반반사 되는 거는 최고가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팰리세이드 외관 살펴봤고요. 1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성카 오장상카.
네, 1열 탑승했습니다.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 시동을 걸어놨는지 안 걸어놨는지 이게 전기차인지 가솔린 차인지 모를 정도로 진동이 아예 없습니다. 진짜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대리기사님들 시동 걸었는지 안 걸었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베이지 시트 구매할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오염이나 이염 있는지 그게 걱정되시잖아요. 깨끗합니다. 네, 바로 계기판 만나보시죠. 네, 실키로수 65,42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가운데는 차선 이탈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방향지시등을 켜게 되면은 가운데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나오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커버도 시트 색상이랑 맞는 커버를 씌워주셨고 안쪽으로도 핸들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반자율주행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 와이드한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뭐 국산 차량은 내비게이션 상당히 좋죠. 핸드폰 연동 가능하고요. 후석 취침 모드 등 후석 공조기 등 여기서 다 만질 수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화질 상당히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버튼인데요. 그리고 이 팰리세이드는 기아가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불호는 갈릴 수 있지만 쓰다 보면 편리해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보유한 차량이며 그리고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USB 잭도 장착이 되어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도 장착되어 있네요. armrest 공간 보여드리고요. 위쪽으로 ECM 룸미러 블랙박스, 위쪽으로 보시면 dual sunroof, 뒤쪽에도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정말 2열에 탄 사람들한테도 배려를 해주는 차량인 것 같고요. 위쪽에 재질도 보시면 이거는 진짜 외제차로 치면 1억 이상 차량들에만 들어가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좋았죠? 네, 이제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 보시죠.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엔진음 정말 좋았죠? 오늘 준비한 차량도 잘 준비한 것 같죠? 그리고 하나 설명 못 드렸는데 저는 상당히 괜찮다 생각하는 게 이 팰리세이드의 사이드미러 보면은 puddle lamp라고 해서 다른 뭐 사이드 리피터랑 다르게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준비를 정말 많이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었고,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저희가 아직 사이트를 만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이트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매물 공유 정말 열심히 해드리고 사이트에서 고객님이 찾으시는 것보다 제가 좋은 차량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확인하고 찾아드리는 게 더 좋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친구 그리고 아니면 아들 그리고 조카처럼 생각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성중고차. 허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